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에서 수메르 문명이 출현한 시기에 나일강 유역에서도 또 다른 문명이 출현한다. 바로 이집트 문명이다. 이디오피아에서 발원하는 나일강은 매년 우기마다 엄청난 양의 물이 흘러내려와 강이 범람하는데, 이렇게 강물에 잠기고 난 뒤 물이 빠지고 나면 비옥한 진흙밭으로 변했다. 별다른 노력 없이도 엄청난 곡식을 생산할 수 있는 축복받은 땅이었다. 기원전 삼천백 년경 수메르인들이 젖은 점토판에 뾰족한 막대를 찍어서 쐐기 문자를 발명해냈을 무렵 이집트인들은 그림으로 의미를 표시하는 방법을 고안해낸다. 바로 상형 문자다. 추상화된 기호를 글자로 사용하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비해 구체적인 그림을 글자로 사용하는 이집트 문명은 훨씬 낙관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다. 물론 어떠한 창세 신화도 여신을 난도질하는 아카드의 창조신화 에누마 엘리시보다 잔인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이집트에서 가장 오래된 창세 신화에 따르면 상류 이집트에 사는 독수리 여신 네크벳과 하류 이집트에 사는 코브라 여신 와젯이 혼돈 속에서 나와 세상을 만들어내고 나일강에 의지하여 사람들을 살아가도록 창조한다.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네크벳과 와젯 모두 여신이라는 사실이다. 독수리는 오늘날 남성성의 상징으로 여겨지지만 고대 이집트인들은 여자라고 생각했다. 동물의 사체를 먹고 사는 독수리는 죽음을 앞둔 동물 머리 위에서 맴돈다. 이는 반대로 어떤 동물 머리 위에서 독수리가 맴돈다면 그 동물은 머지않아 죽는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이집트인들은 독수리에게 미래를 내다보는 예지력이 있다고 믿었다. 서양에서 뱀은 오랫동안 사악함과 유혹의 상징이었지만 문명의 여명기에는 여성적 에너지를 지닌 긍정적인 표상이었다. 꿈틀꿈틀 움직이는 뱀의 모습은 혼기에 찬 여자가 걸어가는 모습 또는 춤추는 모습을 연상시킨다. 섹스를 할 때에도 남자의 기계적인 피스톤 운동에 비하면 여자의 움직임은 뱀과 비슷하다. 뱀은 또한 세 가지 측면에서 생명을 떠올리게 하는 이미지와 닮았다. 구불구불 흐르는 강, 나무와 식물의 뿌리, 포유동물의 탯줄이다. 어머니 양육자라는 관념을 상징하는 이미지를 떠올린다면 아마도 탯줄만큼 적당한 이미지는 찾기 힘들 것이다.
태반의 구불구불한 혈관에서 뻗어나온 탯줄을 보면 뱀이 생명과 깊은 연관을 맺고 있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 더 나아가 뱀은 땅의 틈새나 균열부에 살며 어머니 대지와 깊은 유대를 맺고 있다. 주기적으로 허물을 벗고 새롭게 시작하는 뱀의 형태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피조물이라는 인상을 심어주었으며 이로써 부활의 강력한 상징이 되었다. 마지막으로 뱀은 지혜를 상징한다. 뱀의 눈은 신비로운 예지력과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통로다. 특히 이집트 벽화에는 꼬리를 물고 있는 뱀이 많이 새겨져 있다. 우로보로스라고 하는 이 문양은 여성의 순환하는 불변성, 온전함, 변화를 상징한다. 우로보로스는 신석기 시대의 유물에서도 자주 발견할 수 있다. 또한 뱀 두 마리가 얽혀있는 형상도 자주 볼 수 있는데 이는 탯줄을 상징한다. 카두케우스라고 하는 이 문양은 지금도 의술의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다. 이처럼 죽음을 상징하는 네크벳 독수리와 생명을 상징하는 와젯 뱀은 생명과 죽음, 즉 세상의 처음과 끝에 관한 모든 지혜를 가지고 있는 여신을 상징한다. 그리하여 파라오의 모든 머리 장식에는 네크벳과 와젯이 자리 잡고 있다. 파라오는 세상을 창조한 두 여신의 지혜를 모두 가진 사람이라는 의미였다. 하지만 중왕국 시대에 들어서면서 이집트에서도 남성적인 원리를 강조하는 창세 신화가 인기를 얻기 시작하였다. 이때 유행한 창세 신화 중 가장 대표적인 창세 신화가 바로 아툼이다. 아툼이 자위를 하여 정액을 내뿜었는데 여기서 여덟 자녀가 탄생한다. 아툼과 이들 여덟 자녀를 합쳐 신성가족 엔네아드라고 불렀는데 엔네아드 아홉 신은 제각각 자연의 중요한 힘을 대표한다. 이 아툼 엔네아드 신화는 네크벳과 와젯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신화가 나온 지 무려 천오백 년이 지난 뒤 생겨난 것이다. 하늘의 여신 룻과 대지의 신 갭이 교미하여 물리적인 세계를 만들어냈으며 그 사이에서 살아갈 생명체들을 낳는다. 룻과 갭은 세 자녀를 낳았는데 첫째 딸 이시스는 이집트의 대표적인 풍요의 여신이다. 신성한 나일강을 따라 형성된 비옥한 검은 땅을 상징하는 이시스는 인간에게 농경 기술을 전해준다. 둘째 아들 오시리스는 강의 신으로 누나 이시스와 부부관계를 맺는다. 잘생기고 남자다운 오시리스는 만인의 추앙을 받았다. 셋째 아들 세트는 오시리스를 질투한 사악한 동생으로 그려진다. 세트는 오시리스를 질투하여 죽인 뒤 시체를 갈갈이 찢어 곳곳에 숨겨놓는다.
슬픔에 빠진 이시스는 오시리스의 유해를 찾아다녔고 마침내 유해를 모두 찾아낸다. 이시스는 유해를 배에 싣고 이집트로 돌아와 그를 다시 살려낸다. 이로써 대지의 여신 이시스는 생명까지도 부활시킬 수 있는 여신이 된다. 결국 남성적인 질투와 살해의 이야기를 여성적인 사랑으로 이겨낸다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다. 오시리스는 가을이 되면 저승으로 돌아가 죽은 자들의 왕 노릇을 하며 살아야 했으나 봄이 되면 이시스의 도움으로 다시 부활한다. 매년 봄 오시리스가 부활하는 날에는 이집트에서 가장 중요한 종교 의식이 벌어졌다. 이시스는 이러한 와중에 아들 호루스를 낳는다. 몇몇 판본에 따르면 이시스는 남자의 정액을 받지도 않고 호루스를 낳았다고 하는데, 이는 이후 동정녀 마리아가 예수를 낳았다는 신화의 원형이 된다. 실제로 이시스는 어린 호루스를 안고 있는 형상으로 많이 그려지는데, 이 형상은 수천 년 뒤 어린 예수를 안고 있는 성모 조각상의 원형이 된다. 이시스의 사랑을 한껏 받고 자라난 호루스는 인간과 가장 가까운 신으로서 인간과 신 사이를 중재하는 역할을 한다. 그리하여 이후 이집트의 파라오들은 자신이 호루스의 현현이라고 선언함으로써 자신의 정통성을 주장했다.